자, 뽀로뽀뽀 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고요. 네, 이번에는 어떤 몰카냐면 목소리가 엄청 굵은 여자 목소리로 몰카를 가서 네, 노래도 불러보고 네, 노래 몰카입니다. 이번에는 별 보러 가자라는 곡. 이거 좀 연습해야 되거든? 한 번만 연습해볼게. 약간 아, 오빠 제가 목소리가 너무 남자 같아서 주변의 친구들이 놀려요. 하고 노래는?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over me. Maybe it's like a magic. I know you, you, you my star. 별 보러 갈래. Listen to our favorite song. 좋아, yeah.
요 정도면 됐지 뭐. 더해서 뭐해? 뭐 노래 들으러 왔어요? 몰카 보러 왔지? 제가 잘 몰라요 아직. 예. 약간 발음 뭉개면 돼. 대충 가. <laughs> 오, 이 친구 대충 대충 아주 그냥 오케이. 너무 남자 같다고요? 괜찮아요. 성장기에 큰일이 있었나 보네. <laughs> 고민 신청곡 좋습니다. 이분한테 한번 가보자. 고민 상담해요, 오빠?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말도 있잖아. 고민 상담해요, 오빠. 네, 고민 상담해요. 편하게 채팅 치시고 기시면 저한테 전화데이트 거셔도 돼요. 노트레스님.
16살인데요. 저 진짜 너무 심각한데.
아, 맞아. 수정아, 너 말이 맞아.
<laughs> 아, 아니다.
16살. 아, 18살. 아, 아니다. 부끄러워요. 아, 그러니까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준혁이 형 안녕하세요.
예, 좋았어. 자, 밑밥 깔았다.
야, 그러면 수정아, 이거를.
자, 밑밥 한번 깔지. 그러면 속아요.
근데 제가 여자인데 목소리가 너무 남자 같아요. 아니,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고민이 뭐가 있는지 그게 더 중요하죠.
그게 고민인데요. <laughs>
이게 고민이에요. 근데 목소리가 얼마나 낮은지 그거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부끄러운데. 아, 부끄러운데 전대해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오빠.
아, 부끄러우면 전대도
좋았어. 해볼게요. 괜찮아요 하셨어요. <clears throat>
들리시나요?
네.
몇 살이세요?
17살이요.
본인 일부러 그렇게 내시죠?
아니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내는 게 아니고 성악하고 나서 좀 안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근데 본인이 확실하게 여자라는 거를 좀 증명하실 수 있나요?
그럼 조금 이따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했냐면 이게 의심병이 도진 게 아니라 꼭 거짓말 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
와가지고 막 장난으로 거짓말도 하고 막 어그로 끄는 사람들도 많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한 건데 뭐 기분이 나빴으면 좀 죄송하고 뭐 본인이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이것 때문에 뭐가 고민인데요?
네. 요즘에 가수가 좀 다시 되고 싶어가지고 연습하는데 저번에 가수 오디션 보러 갔는데 남자 같다고 그래서
네. 네. 근데 그게 매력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너무
본인이 지금 오디션을 받는 게 한 군데만 보신 걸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한 18군데요.
18군데요. 그게 다 막 노래가 남자 같아요?
대부분이요. 남자 같다고.
본인이 그 남자 목소리가 아니라 노래를 잘 못할 수도 있잖아요. 본인은 노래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친구들도 잘한다고 하고 목소리 노래할 땐 좀 여자같이 할 수 있어요. 근데 힘들긴 해요.
뭐 가수를 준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혹시 그거 녹음 같은 거 있으세요? 노래 부르신 거?
녹음 같은 건 없고 한번 불러볼까요?
네, 한번 불러보세요.
하, 감사합니다, 오빠.
네.
오빠 되게 착하시네요, 오빠. 별 보러 갈래라는 곡인데
네, 네, 그 박보검도 부른 거.
그건 별 보러 가자고 그 별 보러 갈래라고 볼빨간 사춘기 한번 불러볼게요.
아, 네. 네.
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over me. Maybe it's like a message. I know you, you, you my star. Our favorite song.
김총총 해보세요.
좋아하는 너.
네, 뭐라고요?
그 넣을 때 제 이름 넣어서 불러보세요.
Stars over 쫑쫑. Stars over 쫑쫑. You, you, you my star.
아, 이제 됐고요, 됐고요.
Every day.
<laughs> 네, 됐고요. 지금 목소리를요, 일부러 그렇게 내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그렇게 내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노래 부를 때 너무 힘들어요. 이게 진짜 제 목소리라서.
확실해요? <laughs> 저는 아직까지 못 믿겠거든요. 아, 진짜. 왜냐하면 목소리가 완전 달라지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게 제가 성악 발성을 쓰는 거거든요.
네.
성악 발성을 쓰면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 말고 딴 노래, 저희가 대중적으로 아는 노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혹시 뭐 무슨 노래
아, 보여줄게, 에일리.
제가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불러볼게요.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김쫑쫑쫑쫑 떠난 너 때문에 나 뭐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아우, 성악 발성.
네, 방금 전에 <laughs> 남자 목소리 나오신 것 같은데요?
네?
아니요, 왜 당황하세요? 방금 전에 힘들어 할 때 남자 목소리 나오신 것 같은데요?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목소리 뽀현욱. 보여줄게 완전히 여자 같은 뽀현욱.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BJ 뽀현욱입니다. 몰래카메라 왔자요!
아, 뽀현욱님이세요?
You, you, you my star.
진짜 뽀현욱님이세요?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몰카 테테레테테테 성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쭉쭉님 반갑습니다. 아, 너무 착하게 잘 들어주셔가지고 혹시 혹시 병 중에 약간 의심병 같은 거가 좀 있으신가 봐요.
어, 네. 네. 아, 아니, 의심이 <laughs> 아니, 의심. 사기 치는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
아, 진짜요. 아, 소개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다른 거보다 간단하게 어떤 컨텐츠 하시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우리 쫑쫑님이 해주시고, 혹시나 뭐 대표 리액션 같은 거 있으시면 하나 보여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오빠.
네. 네.
아니, 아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밤 오후 8시부터 방송하고 있는 BJ 김종종이라고 그러고 연애 상담, 고민 상담 위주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아, 잠시. 아니야, 아니요! 아, 올려, 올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한데 이게 연애 상담 위주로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뭐 다들 뭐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저는 대표적인 리액션은 잘 없고 그냥 콩나물 댄스 하나 있는데 콩나물 댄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밖에 없는데 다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보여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 콩나물은 쑥쑥 크네. 우리들 꿈도 크듯이 콩나물.
누나야, 너 나랑 만날래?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 Yeah, yeah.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